사상구 청소년 기자단 모라중학교 이 학년 김효민.
덕포여자중학교 이 학년 김다혜입니다. 오늘 성서
계속 계속
사상구 청소년 수련관의 시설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
짠!
여기는 백이십 석 규모의 소극장입니다.
여기에는 토론회, 발표회, 축제 등이 열린다고 합니다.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짠!
이곳에는 배드민턴, 농구, 배구, 체육대회 등을 할 수 있습니다.
이곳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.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짠! 여기, 여기는 청소년들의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는 닌텐도, 보드게임, 당구, 탁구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
하려면 천 원을 내고 한다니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다음 장소로 이동해보겠습니다.
짠! 이곳은 달달 볶는 친구라는 동아리 친구들이 사용하는 동아리실입니다.
이곳에서 가, 가끔씩 음료도 만든다고 하시니 더위도 피할 겸 드셔보고 오세요.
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짠! 이곳은 달달 볶는 친구라는 동아리 친구들이 사용하는 동아리실입니다.
이곳에서 가,